안녕하세요. 파일코인TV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 그 음악 때문에 잘 안 들린다라고 많이 얘기들 하셔가지고 어제 실수였는데 제가 녹화할 때 음악이 켜져 있는지 아예 몰랐습니다. 제가 들리지가 않아서. 자, 오늘 뉴스 8월 10일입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1.13조 달러 3% 정도 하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비트코인 점유율 38.8%, 이더리움 점유율 17.9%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좀 빠졌고요. 이더리움도 조금 빠졌습니다. 전체적으로 조정을 주고 횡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파일코인은 현재 시가총액 35위에 위치를 하고 있고 24시간 기준으로 8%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고요. 계속 꾸준하게 지켜봐야 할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현재 이 크립토 서울에서 이더서울이라고 하는 해커톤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서울이라고 하는 해커톤을 하고 있고, 여기 역시 프로토콜 랩스, 우리 파일코인을 만든 회사죠. 그리고 파일코인 네트워크, 이 두 회사 같은 회사입니다. 둘 다 투자를 하였고요. 지금 현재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8월 5일부터 8월 13일까지 해커톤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한 3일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 포함해서 한 4일 정도 남았고요. 비탈릭 부테린도 옵니다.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을 만든 사람이죠. 다들 아실 거예요, 비탈릭에 대해서는. 그리고 이제 파일코인 파운데이션에서도 프로토콜 랩스에서도 참여를 해가지고 지금 계속 해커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코인데스크에 떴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더서울에서 이더리움 개발자 개인정보 및 사용자에 대한 관심, 실제 사용 사례 뭐 이런 내용을 브리핑을 하고 있다. 실제 지금 한국에 왔어요. 한국에 와서 해커톤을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점점 이제 암호화폐의 발전을 위해서 한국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진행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좋은 내용이 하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파일코인 재단에서 이제 서울에서 열립니다. Storage Provider Meetup. 여기 보시면 storage provider는 storage provider, 이거는 채굴자입니다. 스토리지 제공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전으로 따지면 채굴자. 근데 이제 파일코인 네트워크에서는 채굴자라는 말을 쓰지 않아요. 사실 채굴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데이터 저장 공간을 익명의 누군가한테 빌려주고 그 보수를 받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클라우드 사업, 스토리지 제공자 이런 말이 맞습니다. 근데 8월 12일 날 개최를 하고요.
8월 12일이면은 금요일이죠. 재단에서 하는 거고, 여기는 이제 중국 업체, 좀 중국의 큰 업체가 한다, 테넷인가? 여기서 진행을 할 거예요. 여기 큽니다. 중국 업체들은 이 저장 공간도 굉장히 많고 커요. 그래서 코엑스에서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프로토콜 랩스의 지원을 받아서 진행을 할 거고요. 참여 뭐 하실 분들은 참여하셔가지고 많은 정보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12일 날 개최를 하고 코엑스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점점 이 파일코인에 대한 meetup, 그리고 모임, 그 다음에 행사 이런 부분들을 많이 하다 보면 입지가 점점 커지거든요. 물론 그 파이 자체는 중국을 따라갈 수는 없지만 이제 질이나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더 좋습니다. 제가 생각을 했었을 때는. 그리고 이제 내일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 회사에서도 진행을 하죠. TBCC 포함해 가지고 여기 보시면 파일코인 재단에서도 와요. 그리고 이제 TBCC 대표님, 우준혜 대표님, 그리고 프로토콜 랩스에서 또 오고 많이 와요. 다 프로토콜, 파일코인 파운데이션, 프로토콜 랩스, 토큰캔에서도 오시고, 토큰캔 포스트 여기는 그거죠. 그 기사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젠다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일 굉장히 이 내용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대를 하고 있고요. 아, 진짜 우리 회사랑 이런 부분들이 파일코인 네트워크가 이런 부분들을 진행을 한다라는 거는 굉장히 좋은 내용 같습니다. 이건 이제 K-pop and 파일코인 데이라고 얘기를 해서 내일 6시간 정도 진행을 합니다. 5시간 정도 진행을 하고요. 굉장히 의미 있고 흥미로운, 그리고 저녁 식사도 할 수 있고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은 제가 내일 가서 한 3일 정도, 이틀에서 3일 정도 이후에 풀 영상으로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이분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이 K-팝과 파일코인의 이제 미래적인 부분들, 그리고 이제 기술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참여하실 분들은 여기 보시면 가능하거든요. 눌러서 여기 메일이랑 메일로 확인만 눌러주면 돼요. 지금 현재 160분 정도 신청을 해주셨는데 이거 꼭 참여하셔서 좋은 정보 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식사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녁에 6시 이후에 식사도 가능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일부터 또 굉장히 좋은 영상 또 하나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야기했듯이 여기 보시면 이제 채굴 순위가 나오잖아요. 여기 보시면 다 현재는 거의 다 가짜 데이터 위주로 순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제 진짜 데이터죠. 저희가 이번에 또 한 70페타 정도 분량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승인까지 저희가 확실하게 받았고, 근데 이제 또 승인 받는 그 과정에서 승인까지 다 받았는데 이상한 분들이 고춧가루를 많이 뿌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이 파일코인 생태계가 아직까지는 굉장히 진흙탕 싸움이 있구나. 왜냐면 이제 데이터 캡을 받고 기업의 데이터를 받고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제 옆에 타 업체들이 배 아파서 막 신고하고 쟤네들 가짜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저희가 이제 클라우드 사업도 이제 진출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시너지가 돼서 잘 진행 중에 있습니다. 회사도 굉장히 잘 진행되고 있고, 이제 파일코인 가격만 올라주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이러한 프로젝트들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한국 같은 경우는 조금 뒤처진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소외된 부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그런데 파일코인 네트워크에서도 한국에 굉장한 이제 관심을 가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연말에도 굉장히 큰 행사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는 영상을 빠르게 제가 다녀와서 업로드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